어, 얘다. 얘. 얘도 상당히 극혐맵 전문가인데. 바이오도 붙였네. 똑같이. easy 쉘 점프 다섯 개. <laughs> 자, 이거부터 한번 가볼까? easy 쉘 점프래. 어, 얘 유명하네요. 얘도 맵, 맵 많이 막 극혐 맵 만드는 애. 슈마메 원에선 상당히 극혐 맵으로 만들어놔갖고 걸렸던, 딱 보이면 일단 걸렀는데. 시간 이십 초. 야, easy가 아니지. 이십 초면. 세상에. 아니, 이십 초면 easy가 아니지. 야, 왜 써? <laughs> 한 오십 초 주지. 못 깨, 이거 못 깨. 시간 때문에. 시간 때문에 못 깨요. 아, 왜 자꾸 쓰냐? 패드 왜 이 모양이야, 이씨. 아니, 모자를 왜 자꾸 써? 난 왼쪽 눌렀는데. 아, 다섯 번 성공해야 되는 거네요.
포기하기 쉬움.
포기하기 쉬움.
둘, 셋, 넷. 아이씨! <laughs> 됐는데. 아유, 모우링님 오 개월 구독. 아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해요. Good, good. 감사합니다. 그러네, 다 깬 건데. 다 깬 건데. 아, 마지막에 왜 실수가 나오냐? 다섯 번 연속 성공. 한 번, 두 번. 아, 가까워. 세 번. 어, 다행이다. 네 번. 자, 마지막. 깔끔, 오케이. 아, 동전! 아, 아저씨. 다시, 다시, 다시. 어잉? 야, 얘 극혐이다. 못 깨. <laughs> 이거 못 깨. 어, 삼 초로 들어와도 힘들어요, 저거. 붙어서 바로 쉘점으로 가야 돼. 딱 자리 잡고 쉘점 하면 안 돼. 그, 십자 패드 좀 고치는 걸 한번 고-, 해볼까? <laughs> 아이씨. 어, 빨랐는데.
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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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. 옌병 씨발. <laughs> 아유, 아유, 진짜 어렵다. 이렇게 스무스하게 돼야 되는데. 요렇게. 야야, 아, 또 못 먹었어. 아우, 나 돌겠네, 아저씨. 한 일 초 버렸다 치고. 아! 일 초 됐으면 깬 건데! 먹었으면 깬 건데! <laughs> 진짜, 씨발. 아, 먹었으면 깬 건데. 아, 먹었으면 깬 건데. 그리고 이것도 올라갔으면 깬 건데. 아, 이게 동전을 생각 못해. 저 동전까지 진짜 악랄하다, 얘. 어, 어, 됐다. 아, 이거 봐. 여기서, 여기서 자꾸 다른 데서는 한 번씩 걸려서 느리게 내려오는데 여기선 스무스하게 쏘르륵 맞으니까. 아우, 감을 잊어버려. 이게 감으로 그냥 타타타닥 하는 건데. 아, 다섯 개까지 안 가진다, 이제. 둘, 셋, 넷, 다섯. 아, 시간 안 돼. 사 초. 아까 오 초였다고. 아까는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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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제발, 제발, 제발. 오, 갓. 아우, 진짜. 죽겠네. 아, 죽겠네. 아. 아니, 저렇게 극혐을 해놨어. 아, 삼 초 연병. 아니, 시간 단축을 어찌 하라고. <laughs> 나 진짜 덜건네. 시간 단축을 어떻게 하라고. 아까 죽는 게. 죽는 타이밍에서 조절만 잘하면 올라가지는 거.
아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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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아유, 안 될 것 같아. 어! 깼어. 깼어. 와! 와, 깼어. 와, 깼어. 와우. 와우. 이십 초 딱 영영영. 와우. 와우. 일 분 남겨놓고 아홉 시 십 분까지 깬다고 했는데. <coughs> 어, 그래도 짧은 맵이라 오래 안 걸렸어. 그럼 삼십 분 걸렸나요? <laughs> 깼다. 와우. <laughs> 와우. 와우. 그러니까 이게 시간초를 줄일 수 있어요. 내가 하는 것도 쉘점 좀 부드럽게 이렇게 슉 넘어가서 속 하면 줄일 수는 있어. 어려워서 못 하는 거지. 아. 아. 월드 레코드, 아까 내가 오 초 떴었을 때가 월드 레코드에 근접했을 수 있어요. 아까 내가 그 오 초 떠서 그, 그 뭐야, 동전 들어가서 일 초 소비하고 죽었잖아요. 저, 저 초에 근접해 있을 거야. 아마 십팔 초, 십구 초나 그랬을 거야. 아. 오. 와우. 와우. 와우, 아우. 죽여주네, 아주. 시간을 저렇게 나 못 깰 줄 알았어. 삼 초로 들어가지지 않았나, 아까? 삼 점 구 초에 들어갔나봐. 아, 죽는 줄 알았네, 아주. 음. 다시 보기. 아, 이거 유튜브에 올려놓을게요. <laughs> 이거, 이거 유튜브에 올려놓을게요. 아, 다 유튜브에 올려놓을게요. 제 유튜브 가셔서 구독해 놓으시면 다시 볼 수 있습니다. 아, 내가 그 부분 부분 해놔서 올려놓을게요. 보기 편하도록. 아, 죽겠다. Good. <clears throat> 스물다섯 명 깼어. 영 점 사칠 퍼센트. 어, 그래도 많이 깼다.